아 근데 여기가 아프더라. 여기 가운데 손가락 이 옆이 아파요. 나는. <laughs> 아, 문제는 한 놈이 더 있어. Oh, 릴리 자기 엄마랑 있어. 독다 oh, 나쁜 그래, 소 보다 더이상한 애가 광신도가 나타났어. 애기 날야다니다토저희 뭐야? <놀람> 어, 아싸, 필요한걸나에게 보내줘. 그녀는 It's sebastian, come in. 돼, huh. something's wrong. 있다, i gotta try and find him. you should stay here and get your explosives and weapons ready. i'll 커피. need your help once i locate theodore. is there a way into the marrow from here? yeah, there's a mobius computer in that room. it'll take you to exit 72. 72. Great. i'll call you when i'm ready. hang tough, Taurus. Got it. 출발할게. good luck, sebastian. 아우 맛있구만 챕터 11 재접속 뭐지 챕터 11 벌써? 15까지 됐는데 이거 내일까지 끝내겠는데? 토레스의 일기 토레스의 일기 뭐야? 벌써 끝내는거야? 벌써 11이에요 캐로아이즈님 저 얼마나 남았어요? 한 몇시간 더 하면 끝낼 수 있을까? 그러게. 오늘 저녁에 히우스할수 있겠다. 내일 이 아싸 이거다. 3시간 정도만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안만 천천히 해도 3시간 정도면 오케이. 선호 시간 잡고. 오케이. 17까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직 조금 멀었네. 아싸 냉각 볼트? 잠깐 이게 잠깐만. 잠깐 장전 뭐지? 장전 키가 뭐죠? 장전 키? 뭐야 이게? 아 자자자자자자자, 나 이상한 거 눌렀어. 잠깐만. 장전 키가 뭐지? Reload. Reload. 잠깐만. Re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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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아! 리로드 오케이 오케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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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뻥차기~! 아싸! 아이템~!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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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곳 아니에요? 여기? 그죠? 이, 이 여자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긴 작업대가 없나? 아이템 만들 수 있는 거? 여기로 들어왔나? 님들 내가 어디로 들어왔는지 이쁘면 모르겠어. 그럴 줄 알았지. 여긴 컴퓨터 있겠지? 역시. 업그레이드를 하고 오자, 그죠? 야이 자식아! 열어 이 자식아 간호사, 이쁜 간호사 언니 보고 옵시다 아! 아! 내 방에 유용한 거 갖다 놨다 그랬어 뭐냐 제가 내 방에 유용한 거... 어! 저거 뭐 반짝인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구만 이거구만 이거구만. 빵야 문은 발로 열어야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힘 hey, 오, 오우 우리, 우리, 우리 처음 만났을 때다. You broke that case I was impressed. That was all thanks to you. You took me under your wing and showed me the ropes. Treated me like an equal. Wish I had a mentor like you when I was younger. Yeah, 보이지, I wanted to 저렇게? help you become one of the best. But the whole time 창원하려고. you were really working for them. Someone wanted me in there to keep an eye on you. To make sure KCPD weren't on to us. Too bad. You could have been a great cop. So, I'm not sure about that. The personnel report you read when I joined KCPD was falsified. I was sent off my youth and juvenile detention. By the time Mobius found me, it was either joined them or rot in jail. Not, not a hard choice to make for someone just out of their teens. Oh. I don't even know you, do I? I've been in Mobius for so long. I'm not sure if I know myself half the time. Something tells me the rebel in you is never too far behind. 전혀 없었구나. 일어서기 고양이. 녹즙냥이. 얘는 녹즙냥이야. 녹즙냥이. 녹즙냥이. 아싸 제자 그래 그래. 볼트도 다 만들어 놓을까? 아야 아예 예. 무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할수 있나? 땡스 a n k s 잠깐, 크리티컬 올리리자, 크리티컬. 이거, 이거, 이거. 히야 오케이. 나중에 저거 모으면 바로 저거 올려야지. 전에는 이거 누르는 게 그거였는데. 지금은 뭐지? 이걸로 바뀌었구나. 5,900 원을 할수 있는 거 없지 않나? 응 언니, 나 열쇠 하나 깠던가요? 나 열쇠 없죠. 어. 음. There are a 이거 뭐였죠? 저항. 이걸로 갈까? 저항으로? <laughs> 나 이거는 체력은 다 올렸고. 아, 회복력을 올릴까? 체력을 올릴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좋은 거 같아. 아까 이거 올려가지고 죽을 뻔한 상태에서도 안 죽었거든요. <laughs> 해몽용 한번 올리고, 아이고 여몽님 와서 와요. 네, 저는 은폐 무쓸모라서 <laughs> 은폐, 은폐 따위 하진 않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은폐는 올리지 않는 걸로. <laughs> 은폐는 무슨 그냥 다 죽이면 돼요. 보이는 대로 그냥 쳐 죽이면 된다고. <laughs> 보이는 대로 쳐 죽여버리면 된다, 규. 오. <laughs> 유니온 자연 보호 구역이었어, 여기가. <laughs> 충격. 언니, 갔다 올게. All r 처음 왔던 언니한테 가는구나. 오케이. 근데 이 주스 뭔데 이렇게 맛이 없지? 주스가 진짜 맛이 없다. 망고 주스인가? 망고 주스인가 맛이 없네. 어? 이따 익스트 72, 72원 통로로 가라했거든요 나왔네. 아싸 먹고요. 냉각기 이거 아까 전에 저거 무슨 뭐더라 어떤 그거 하는 거였는데 <laughs> 화살 만드는 부품이었는데 그죠? 이거요 엔젤리너스요 <laughs> 믿고 걸은 엔젤리너스 <laughs> 거, 커피는 맛있는데 어. 아 이거다 오랜만이네 이거. 바로 아싸 찌기의 대마왕, 찌기 대마왕. 맞아. 롯데거 많어. Maybe t 그래도 뚜루는 맛있어. 뚜루 인정. 오, 아싸 영사기. 도 롯데거 중에 뚜루는 맛있죠, 그죠? 한방에 <laughs> 껌은 맛있잖아, 님들. 껌은 인정하자. 검은 맛있음, 솔까. 솔까 말. 님들, 근데 이거 리로드 키가 뭐죠? 리로드 키? 저절로 되나? 한번 죽어봐야 알겠는데? 빵쓰. 빵이야. 어? 어? 아, 왜 하필. 해외 나가서 먹는 게게이지허 어디로 왔지? 이건 맵키가 뭐였더라? 맵키가 뭐죠? 맵키가 뭐더라? 어, 어, 뭐지? 아, 그래요. 가물가물 기진맥지 여기는 맵이 없나 봐요, 근데, 그죠? 포로비나 배틀필드요. Hoffman, oh. you here? Oh, you here? You in there? Another one of these. What happened here? Oh, Moita, Moita, Moita. She's a little under. Leo? Is that you? Exit. Leo? What? Is that you? How is my communicator getting your signal? No, do you need it? Ah!

아, 저거 함정인데요. 잠깐만. 어, 이건 피 확인이 바로 하려 서 좋긴 좋네요. 시그널. 옵. 어. 오케이. 최근에 패드를 사용한 적이 있어서 그런지. 어, 아니네요. 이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어, 웨이포인트. 오케이. 지정. 오. 오. 온다 어, 샷권 탄약 주머니? 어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것이다! 이거다! 아싸! 샷건 탄약 주머니가 늘어났다 오호 그렇다면 샷건 탄약을 줘야지 인지상정 이 새끼 또 일어나려고 아! 아씨부라 와 전에는 자동 조준이 몸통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머리네, 헤드네요, 헤드. 와 헤드를 맞춰주네. 개사기네. 아니 패드 자동 에임이에요 이거. 그래서 제가 패드로 안 한다고 한 거예요. 패드하면 아 뭐야 개재미 없음. 아왜 패드로 안? 아 자동 에임 끝셈 이러니까. 에이, 와, 진짜 해자네! 와, 키오스도 패드로 가능하냐고? <laughs> 에이, 완전 전에는 그래도 그 뭐냐? 이게 자동 에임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헤드가 맞았거든요. 이렇게 해야 헤드가 맞았거든요. 왜냐면 몸통 여기를딱노려줬어 예전에 여기를 노렸는데, 여기를 노리는 키오스는 <laughs> 왜 키우냐고 물어보려 했어. <laughs> 대박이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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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갖고 있는 게 뭐니? 사건 다녀, 오케이. 시오스 <목소리> 큐. 아, 조사. 오, 조사 조사. 연구실에서 행해지는 실험에 민감한 특성 때문에 적절한 통합 두뇌 칩을 이식한 메비우스 유원만 연구실 에 들어올 수 있다. 그레임 수준이 한 번씩. 오! 갑자기! 깨끗해졌어. 잠깐만. 잠깐만, 이 저장 한번만 하고 가자 이아도 가실 듯 우와 개쩐다 알겠어 와, 이 정도, 이이 정도 자동 보정 A 미면 그린 클린한 곳으로 가볼게요. 뭐 어디든 뭐 원콤 나겠는데? 좀비요, 좀비 리얼 원콤 나겠는데요? 크리티컬 풀 업그레이드하면 피자국 뭐야 이거? 흰 대리석에. All these tanks. 뭐야 이거? What's this about? 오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잠깐, 님들, 얘네들 다 깨어날 기세다, 지금. 아시겠죠? <laughs> 느낌 오죠? 리로드, 리로드 어떻게 하는 거지? 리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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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로드. 리로드. 아, 오케이, 오케이. 엑스키 리로드, 오케이. 됐다. 알아냈다. 악사 노트. 투수가 갇혀있어요. <laughs> 자동 에임핵 유저, <laughs> 어쩔 수 없이 자동 에임핵 쓰는 유저가 되어버렸구만. 얘네 왠지 장치 딱당기면 저거 다끼어날것 같은데, <laughs> 뭐 하나 딱당기는 순간 다끼어나서 일발장전 갈것 같은데, <laughs> 아... 큰일 났죠. 캐로 님도 자동 에임으로 하셨어요. 이거 자동 에임으로, 패드로 수동은 못하잖아. 그래, 야 수상해, 야 수상하다 생각하지 않니? 두뇌칩이 감지되었대. 두뇌칩이 쓰 m here. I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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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뭐 e 요, 요거다, 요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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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네칩 있냐? 오, 오, 오. 야, 칩좀 가진 거 있냐? 어, 판이다. 어. 한번 쏴볼까? 어이고, 씨. 어떻 하는 거지? 저드뇌치 어떻게 갖고 오죠? 오마이갓 oh 열어 열어 아냐아냐아냐아니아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 새끼들 다 깨어나야 될거 같은데? 아니 설마 뒤로 돌아가기? 말도 안 돼. 오이. 오. 뭐야? 어쩌라는 거지? 뭐라고? 어쩌라고? 길 찾아보면 있어요. 돌아가는 건 아닌 거 아니야, 그죠? 아, 조깅가? 아닌데 여기가 내가 가야 될길이죠어 no 아, 아, 놀래라. 데이링. 아, 땜이. 아, 땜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아, 아 씨. 뭐. 아, 기 있을 것이여. 어이씨, 에이, 깐드롤러. 어, 아, 나 이걸 이런 데서 많이 주고. 아까 전에는 나오지도 않더만 썩을 오류 연구. 시민의 변형이 빠르고 폭력적으로 오, 사 빨간색. 어? 너살아있지너살아있지너살아있지 없는데 헛헛헛헛헛헛헛 헛 있는데딴데 있는 거 보다 열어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땡큐 땡큐 여기 뭐 있다 아 2층이 있구나 2층 아 아이가리 오케 이 많다 좋아 나의 자동 에임 보정을 실험해 볼 때가 왔구만 어? 너니? 야, 너 일어날 거지. 일어날 거지. 일어날 거지. 안 일어나네? 야. 이 새끼야. 안 일어나네? 너무 설명하면서 보라. 오케이. 나와. 아, 빠 좋다. 오호! 길못 찾는 거 보면 꿀잼이라. <laughs> 맞아. 내가 다 깨고 남못 찾는 거 보면 재밌거든. 저기인데 이러면서. 에, 저기 들어가면 뭐 나오는데 생각하면은 재밌어. 나도 빨리 깨고 남 하는 거 봐야 될 텐데. 아. 아, 이거 3번? 아, <laughs> 저도 고통 받았어요 <laughs> 아, 이게 자동 에임 보정이라서 그래요 <laughs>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laughs> 자동 에임 오토 에임 <laughs> 에임 보정이 완전 개사기죠